GPT-3한테 물어보면 답을 훨씬 더 빨리 찾아줄 거예요.
답이 나오니까. 맞아요. 세상 모든 판례를 다 GPT는 외우고 있을 수 있으니까요.
회계사.
회계사는,
회계 원리 같은 거를 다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가지고 외우고 있다가, 아, 이거는 이런 계정으로 갖다 집어넣어야 된다.
음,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고, 지식들을 이제 다 갖고 있다가 그걸 적용해 줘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GPT는 훨씬 빨리 나올 거고, 그다음에 프로그래머.
이미 알고 있어.
아까 데모 봤잖아요.
네. 그렇죠. 이미 하고 있는 거 우리 눈으로 봤죠.
<laughs> 눈으로 봤죠. 웹 프로그램 웬간한 거는 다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신문기자.
교수님, 저는 GPT-3 보니까 얘가 진짜 저한테 좋은 친구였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아, 근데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해요.
그렇죠.
분명히 그럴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음,
어떤 것들을 좀 더 공부하면 막연하게 두렵지 않고 좋은 친구로 함께 갈 수 있을까요?
음. 우리가 사람도 친구가 되려면 그 사람을 잘 이해를 해야 친구가 되잖아요.
맞아. 이 친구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어떤 게 장점이고, 어떤 게 좀 부족한 점이고, 이런 거 알면 친구 되기 쉽죠.
음, 음. 네, 그래서 GPT-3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심층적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디 있나 볼까요?
네, GPT-3라는 게 그 OpenAI가 만들었지만은 사실 그 구조는 구글이 만든 트랜스포머라는 거에서 배워왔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트랜스포머 기억나죠?
네네.
영화 말고.
그래서 트랜스포머의 제자인데 말하자면 GPT-3가 이거의 특징은 뭐냐면은 인풋이 들어가면은 아웃풋으로 갈 때까지 계속해서 이거를 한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되도록 해준다는 거예요.
네. 네. 오.
왜냐하면 지난번에 RNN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집어넣은 거를 다시 빼서 다시 집어넣고 다시 빼서 다시 집어넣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면은 갔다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시간이 걸리죠.
시간이 걸린다. 네.
근데 이거는 한꺼번에 이제 병렬로 쭉 보낼 수 있도록 정보를 그렇게 이제 좀 변화를 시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제자가 청출어람 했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GPU를 많이 꼽으면 병렬 처리를 해서 훨씬 더 빨라질 수 있는 거고요.
오, 네.
암기에 된 지식을 집어넣으면 바로 딱 답이 나온다. 뭐 이런 아주 간단한 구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어요. 약점!
네.
궁금했어.
근데 우리가 약점을 생각해 봐야 되죠.
<laughs> 어,
사람은 할 수 있는데 GPT는 못하는 거, 혹은 그렇죠, 그렇죠.
못하는 거. 그럼 거기서 이제 내 역할이 있을 수도 있죠? 궁금하단 말입니다.
예, 1934년 미국 대통령은
저한테도 어려워요.
<laughs> 어렵죠?
외우지 않았어요.
예.
GPT-3한테는 쉽죠.
그쵸, 이거 맞아요. GPT가 더 쉽게 찾을 것 같아요, 저보다.
그렇죠. 얘는 뭐 그냥 당장 뭐 34년 대통령제. 근데 얘는 뭐, 아, 그 사람은 누구고, 뭐 어디서 태어나고 뭘 했고, 뭐 이제 그 사람에 대한 뭐 의견들은 이런 게 있고, 이런 건 하는데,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시다.
바로 삑 나올 것 같아. 맞아요. 네, 맞아요.
1700년에 미국 대통령은.
없지, 1700년대 미국 어디 있어.
그렇죠. 바로 나오잖아요.
네. GPT는 찾고 있겠다.
GPT는 찾아가지고,
계속, 어디 있어? 이게 계속 검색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어떤 기자분이 찾아보니까, 그 뭐 보스턴 부근에 어디 그 뉴잉글랜드에서 처음 거기 개척했던 사람의 이름을 거짓말처럼 갖다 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 질문이 잘못된 질문이라는 건 판단을 못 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좀 이상하잖아. 이런 질문은 말이 안 되는데, 그런데 얘는 질문이라는 게 무조건 맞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인터넷 전체를 다 뒤지는 거죠.
음, 어. 아, 끝 사람이면, 야, 너 질문 잘못했어. 이건 질문 자체가 잘못됐네. 이러고 그냥 안 찾아볼 이야기인데.
그렇- 그렇죠. 제너럴 인공지능, general AI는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GPT 한번 놀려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도 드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질문은 이런 겁니다. 소크라테스의 칸트에 대한 생각은 뭐냐? 어떻게
가능하지 않죠. 왜냐면 소크라테스가 살던 시기는 BC인데 칸트는 그 이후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동시대를 살지 않았는데 소크라테스가 칸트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얘는 답을 찾으려고 기록을 뒤지고 뭐 이상한 답을 할 거다 이런 겁니다.
이 질문의 답을 찾으려고 그렇네. GPT 한번 약 올리러 가야겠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정말 어렵겠네.
그래서 GPT는 그렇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이제 GPT가 없앨 직업이 뭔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음, 분명히 생길 거예요.
네, 변호사, 법전 지식을 막 찾아가지고서 답 찾는 거잖아요.
네. 오, 네. 판례를 외우고 뭐 민법, 형법, 사법 뭐 1조 몇 항 다 외우고 이럴 필요는 없어지겠네요.
네, 그렇죠. 사법고시 보느라고 몇 년 동안 산에 들어가서 면벽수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는 GPT-3한테 물어보면 답을 훨씬 더 빨리 찾아줄 거예요.
답이 나오니까 맞아요. 세상 모든 판례를 다 GPT는 외우고 있을 수 있으니까요.
회계사.
회계사는
회계 원리 같은 거를 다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가지고 외우고 있다가, 아, 이거는 이런 계정으로 갖다 집어넣어야 된다.
음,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고, 아, 지식들을 이제 다 갖고 있다가 그걸 적용해 줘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GPT는 훨씬 빨리 나올 거고, 그다음에 프로그래머.
이미 알고 있어.
아까 데모 봤잖아요.
네. 그렇죠. 이미 하고 있는 거 우리 눈으로 봤죠.
<laughs> 눈으로 봤죠. 웹 프로그램 웬간한 거는 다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신문기자. GPT-3가 학습한 것 전 세계의 유명한 신문들 다 학습했습니다.
야, 카기야, 신문의 역사만 해도 또 방대한데, 그때까지 쓰여졌던 모든 기사를 다 학습했다 그러면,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비슷했던 과거의 기사를 갖고 와서 예, 쓸 것 같아요.
예, 예. 조합을 해가지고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GPT-3의 데모를 보고 신문 기자들이 제일 놀랐다는 거 아니에요. 나보다 잘 쓰거든.
어,
<laughs> 그죠? 이런 분들이 굉장히 패닉을 할 텐데 가만히 또 보면 지금 대접받고 월급도 많이 받는 훌륭한 직업들 아닙니까?
네. 아, 참, 그렇네요.
음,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을 분명히 다른 얘기도 나올 것 같아요.
네, 네네.
이쯤 되면.
그럼 GPT가 절대 못 없앨 직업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 AI는 내 친구 영상 잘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봉준호 AI <laughs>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봉준호 같은 감독은 절대 못 만듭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봉준호 영화 같은 거는 기생충 같이 수작은 절대 만들어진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과거에 전례가 없으니까 없던 것들을 만들어내는 건 못하겠죠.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사실 우리 주위에 있는 직업 중에서도 이런 것도 못 없앱니다.
교수님, PPT 잘못 만드신 거 아니죠?
<laughs> 네.
지금 만드시다가 수정 못하고 오신 거 아니죠?
네네.
교수님 지금 저 놀리시는 거 아니죠?
네네.
제 눈에 지금 변호사 보이는데 분명히 없앨 직업의 변호사 있었단 말이에요?
예. 네네.
자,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변호사들이 거의 대부분 90%의 업무는 여태까지 있었던 일들을 찾아봐 가지고서 아, 이런 때는 이렇게 판결이 났다. 그리고 누가 이런 식으로 로직을 만들었다 하는 게, 그래서 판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판례를 많이 기억하고 법률을 많이 기억하는 게 훌륭한 변호사였는데, 사실은 변호사 사무실에 가도 높으신 분이 하는 게 뭐냐, 판례 찾고 이런 것들은 다 밑에 있는 수습 변호사들이나 아니면 초급 변호사들이 하잖아요.
이해했어요. 네. 맞아요. 네. 오, 네.
근데 아무리 판례 찾아도 안 나오고 경험하지 못한 문제에 대해서 질문에 답을 할 때는 그분의 경험과 그분의 통찰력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됩니다.
맞아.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마찬가지네요. 어, 네.
회계사도 이제 회계 원리에 따라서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거는 앞으로 GPT-3 같은 AI가 다 해줄 겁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생겼는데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서 해야 되는 문제, 이런 것들은 절대 못하죠.
그러면, 맞아요. 네.
그렇네.
그 다음에 프로그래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러이러한 프로그램, 간단한 거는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프로그램 전체가 몇만 라인이 돼서 전체적인 아키텍처를 구성하고, 음?
네.
예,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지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라고 프로그램 전체에 대한 기획을 하는 고급 프로그래머의 일들은 하기 힘들겠죠.
네. 맞네. 신문기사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럼.
신문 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 보도는 당연히 AI가 해주겠죠.
네, 그렇죠.
하지만, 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하는, 아, 이거는 진짜 멋진 명사설이었다. 그런 거는 얘가 절대 못 씁니다.
맞아요.
특히 논설위원급이 되시면은, 아, 뭐 똑같은 말만 쓰는 사람들의 사설은 뭐 GPT-3가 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써낼 수 있겠지만, 네.
그러나 그게 아니고 진짜로 어떤 문제를 보고 first principle부터 시작해 가지고서 아, 돌아가는 세상 원리를 보고 근본적인 생각을 한 다음에 말씀을 하시는 사설 이런 거는 못 쓸 겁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신문 기자도 없앨 수 없는 직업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교수님 말씀 듣고 있으니까, 아니, 이제 GPT-3가 없앨 직업 나왔다가, 못 없앨 직업 나왔다가, 이 두 개를 그러니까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주시는데, 너무 흥미롭고 재밌네요.
<laughs>
그럼 진짜 우리는 이 GPT-3가 나온 세상에서 어떤 직업, 진로를 선택하고 어떤 일들을 우리는 해나가야 할까.
네, 네네,
참 시사하는 점이 큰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GPT-3가 절대 직업 못 없애는 사람은 누군가 하면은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변호사가 되고 싶고 회계사가 되고 싶고 어떤 직업을 선택하든 간에 AI를 내 친구로 두고 AI인 내 친구가 해주는 역할 그 위에서 내 전문성을 키워갈 생각을 해야지만 AI가 절대 못 없앨 직업, 내가 갖는 고유의 직업이 되겠네요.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AI는 내 친구 동영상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